사실 그 노하우 하는 거는 표현할 수 있을까요? 많은 경험하고 많은 디자인, 그리고 환자에 대한 사랑하는 마음, 이런 것 정도가 이제 모발이식 생착률을 높이는 데 가장 중요한 관건이 아닐까요? 실제로 모발이식 군 하는 건 따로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환자를 면밀히 살펴보게 되면 그 환자에 맞춰서 어, 채취하는 방식을 결정하고, 물론 환자가 원하는 방식도 반드시 수용해야 되고요. 그 환자에 맞춰서 어, 절개식이냐 비절개식이냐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물론 환자의 후두부 상태에 따라서 수술이 어려운 분과 조금 쉬운 분은 구분되기는 있습니다. 실제로 제일 힘든 환자는 후두부의 탄력도입니다. 후두부의 성질이 너무나 딱딱한 사람이거나 너무나 부드러운 경우에는 절개식 하기도 힘들고 비절개식 하기도 힘들고, 채취할 때 그 딱딱하다는 느낌은 지방 부분이 딱딱해서 잘 떨어지지 않는 부분들이 많아요. 일종의 흉터처럼 생긴 후두부인데요. 그런 후두부의 성질에 따라서 수술이 참 힘든 분이 생기는 경우는 있습니다. 네, 물론 섬세하죠. 사실 수술이라는 건 뭐든지 섬세하지 않지는 않습니다. 모든 수술이 다 섬세한 건 맞는데, 모발이식은 일종의 어떤 스킬적인 섬세함이라기보다는 작은 모낭을 다루기 때문에 핸들링 할 때 조금 더 신경 써서 해야 되는 섬세함입니다. 그래서 아주 작은 미세 마이크로처럼 수술을 해서 혈관을 연결하거나 이런 수술하기보다는 아주 작은 모낭을 안전하게 다루어서 환자의 필요한 부위에 적절하게 심어주는 것, 그리고 모낭과 모낭 사이의 간격을 고려, 생착률, 그러니까 같은 나무를 한 땅에 동시에 심었을 때 얼마나 촘촘하게 심어야지 다 살 수 있을까, 이런 모낭 사이의 거리, 그 다음에 이 앞으로 얘가 살아갈 수 있는 생착률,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심는 섬세함, 그런 섬세함입니다. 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탈모를 예방하기 위해서 약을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에 탈모가 시작되었다면은 약을 먹어야 됩니다. 물론 대부분의 환자들은 탈모가 시작된 걸 잘 모릅니다. 머리카락이 빠져야 탈모가 시작된 줄 아는데요. 실제로는 탈모는 머리카락이 빠지는 질환이라기보다는 뿌리가 약해져서 머리카락이 가늘어지다가 결국에 빠지는 질환이라서 그 뿌리가 약해지는 그 타이밍, 그때 환자들이 제일 많이 느끼는 증상은 머리에 힘이 빠졌다고 표현합니다. 그거는 탈모의 초기 증상이 맞습니다. 그러면 이건 탈모가 시작했기 때문에 예방적으로 약을 먹는 게 아니고 치료를 위해서 약을 시작해야 됩니다.
그리고 아까 정력에 대해서 얘기를 하셨는데요. 뭐 요 문제는 제가 책임질 문제는 아니겠지만 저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는 부분이고요. 저도 뭐 물론 먹고 있는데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잘 드시면 됩니다.